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뉴스 피비씨 굿뉴스 김영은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종근 인사드립니다.
이천구 년 팔월 이십삼일 주일 뉴스를 알려드립니다.
팽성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팽성교회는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서로 사랑하는 가족입니다.
김광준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에 감사합니다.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백은 일, 이백은 일을 실천합시다.
이백은 일! 이백은 일을 실천합시다. 올해 우리 교회 표현은 이백은 일입니다. 이백 명 출석 목표는 우리 모두가 한 명씩 전도함으로 꿈이 이루어집니다.
팔월은 베스트와 육 단계 관계 맺기의 달입니다. 먼저 베스트와 식사를 하고 감동적인 선물을 하여 주님의 사랑을 전합시다.
그리고 교회 창립 삼십오 주년 기념 예배를 홍보하시기 바랍니다.
베스트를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며 사랑입니다.
침례식 소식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침례식을 합니다. 예수님의 장사 지내심과 부활하심에 동참하고 기념하는 의미로 진행되는 침례식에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침례 받으신 분들을 찬양으로 부르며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기 제자대학 졸업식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 삼 부 예배 시간에 제일 기 제자대학 졸업식이 있습니다. 그동안 제자대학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드디어 모든 과정을 마치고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졸업식을 통하여 함께 기뻐하고 주님의 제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셀가족 찬송경연대회 소식입니다. 구월 이십일 삼 부 예배 이 부 순서로 음악부에서는 셀가족 찬송경연대회를 준비하였습니다. 셀가족들은 정성껏 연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성도님들을 기쁘시게 하는 찬송경연대회가 되길 바랍니다. 예배 후에 맛있는 점심 식사가 식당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사랑의 교제 나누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김성길 목사님과 정광준 안수 집사님이 좋은 아이디어로 음식물, 수저, 그릇 분리통을 만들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식사 후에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 피비씨 굿뉴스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